안녕하세요, 친구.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부. 김하성의 샌디에이고 보스턴전에서 예상보다 높이 날아가는 슛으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부. 스타 김하성이 출전 금지 처분을 받았다는 소문이 돌더니 갑자기 새로운 수사 대상이 됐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디에이고와 보스턴의 세 번째 경기가 오늘 열렸습니다. 샌디에이고의 핵심 김하성은 인상적인 폼으로 몸풀기를 이어갔다. 지난 경기에서는 다안타로 기량을 뽐내며 장타로 세 차례 출루했다. 오늘 김하성은 지난해 성적을 바탕으로 올 시즌 선발 투수로 나선 보스턴의 우완 투수 조시 윈코스키를 상대로 칠 번 선발로 나선다. 윈코스키는 오른손잡이를 다루는데 전문가라고 불리지만 김하성처럼 왼손잡이에게는 어려움을 겪는다. 경기가 시작되자 팀이 이 점 차로 앞서던 후반 김하성에게 첫 기회가 찾아왔다. 초구부터 쳐보려고 했지만 번트 같은 플라이볼이 한 번에 떨어졌다. 다행히 남은 두 선수가 이, 세 번으로 진출해 팀의 득점 기회를 만들어줬으나 실패했다. 오 라운드에서는 김하성이 두 번째로 나섰고 번트를 이용해 포지션 진입에 나서 동료들의 전진을 도왔지만 여전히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 김하성은 육 라운드에서도 공을 잡아 동료들에게 패스해 상대 선수들을 제압하는 등 뛰어난 수비력을 선보였다. 칠 라운드에서는 좌측 깊은 코너에 공을 쳐 동료들의 득점을 이끌어내며 이 위로 올라와 구 연속 안타를 기록했다. 그러나 구 라운드에서는 강한 슈팅을 날렸으나 공이 상대 손에 넘어가며 패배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김하성은 통산 삼 안타 일 안타 일 타점 일 이 생번트를 기록했다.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다. 팀은 하루 쉬고 새 시리즈를 준비할 예정이다. 스포츠계를 충격에 빠뜨린 예상치 못한 전개에 최근 야구스타 김하성이 출전 금지 조치를 받고 새로운 수사 대상이 됐다는 루머가 돌았다. 이번 사건은 팬들과 글로벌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비공식 소식통에 따르면 올 시즌 가장 눈에 띄는 선수 중 한 명인 김하성은 최근 경기에서 윤리적인 행위와 관련된 심각한 비난을 받아 무기한 출장 정지 처분을 받았다. 탐사보도 기자들로부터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그가 승부조작 활동에 가담하고 도핑방지 규정을 위반했다는 혐의로 기소될 가능성이 있다. 관계자는 김하성이 출전한 경기에서 특이한 징후가 발견됐고 특히 경기의 진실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특이한 슈팅과 전술이 발견돼 조사가 시작됐다고 전했다. 현재 김하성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그의 팀과 관련 기관 역시 이 내용에 대해 논평을 거부해 소문이 점점 팽팽해지고 스포츠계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팬과 전문가들은 이 이야기의 추가 전개를 기다리고 있으며 가능한 한 빨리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하성이 현장에 복귀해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지는 여전히 큰 의문이다.